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 두산베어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팔 차전 오늘 잠실에서 펼쳐지고요. 저희는 범일 자이언츠 파크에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신본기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위원님 어제 너무 답답했습니다.
아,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네, 뭔가 뭐 빅터 레이예스의 홈런 빼놓고는 기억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리고 아, 우리 홈런 많이 맞았다 이 생각? 예.
네, 최근에 홈런, 피홈런이 너무 많으면서 경기를 좀 힘들게 풀어 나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만큼은 반드시 좀 연패도 끊고 기분 좋게 승리를 좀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승리의 선봉에는 이민석 선수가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이민석 선수 어, 최근 구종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사실 이민석 선수가 지난 에스에스전에서 조금 더 던졌더라면 오 이닝 한 팔십 개 조금 넘었거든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랬더라면 유월 일일 그 경기도 이기고 좀 더 쉽게 쉽게 지금 좀 승수를 쌓아나가지 않았을까. 투수 교체 타이밍이 좀 아쉬운 대목이었습니다.
네, 좀 일찍 내린 감이 있었고, 예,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오늘 경기는 지금 선발이 항상 어렵게 풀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민석 선수가 잘 풀어나간다고 하면은 좀 많은 이닝, 최대한 많은 이닝을 던졌으면 좋겠네요.
네네.
오늘.
예, 다들 잘 들고 계시는군요. 용용님, 오드리방정님, 우사님, 예린보님, 커틀피쉬님, 티오디이엔님, 세라님, 위원님 어제 너무 반가웠어요. 저는 선수분이 챗하는 거 처음 봤고요. 큰 위로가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제 뭐 했어요, 위원님?
아, 어제 저녁에 이제 다른 그 뭐 방송한 데 가서
예. 왜 우리 방송에서 안 하고 다른 방송에 가가지고 그
너무 다 저녁에 너무 답답해가지고, 예, 막 하길래 들어와서 봤는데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어, 커다랗게 신본기 위원하고 그렇게 막 올렸어요?
예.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이 못난 사람. 예?
<laughs> 그건 아니고요. 예.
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네.
예. 오늘은 연패를 깨기 위해서 엠비씨의 상징 엠비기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홈런 치면 막 이렇게 흔들고 막 예? 엠비기 날아다닙니다 여기서. 예? 아! <laughs> 와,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짜. 오늘 엠비기까지 갖고 왔는데, 예? 진격의 넥타이 메고 엠비기 갖고 왔어요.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오늘. 예. 아이템이 점점 늘어나네요. <laughs> 예. 아, 오늘 상대가 최승용인데 이 선수는 선발 로테이션은 빼먹지 않고 계속 던지는데 나쁘지 않은 투구예요.
네.
그러니까 경기 운용 능력이 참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초반에 공, 구위가 좋거든요.
네네.
예. 그 초반에 공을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 뒤에 달라지는 투수인데 그만큼 지금 오늘 어, 장두성 선수와 김동혁 선수가 동시에 출격을 하는 거 보면은 예, 초반에 어느 정도 기선제압을 하겠다라는 좀 그런 면이 보이고요.
네.
예, 좀 어, 뭐랄까요, 초반부터 점수를 많이 뽑아나가는 경기가 요즘 없으면서 좀 힘든 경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만큼 어, 최승용 선수를 공략할 때는 어, 초반에 이제 일, 이 회 싸움이 중요하다고 예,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자, 그리고 이순철과 신본기의 조합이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이깁니다.
네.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이 조합은.
예, 이거 못 깨면은 이제 예.
이거 못 깨면은 이제 내일부터 접어요, 우리.
<laughs> 그러니까 예.
예, 못 하겠어요, 난 이제. <laughs> 모든 역량을 총동원했습니다, 오늘. 예.
야, 이거 뭐 자진 사퇴해야 되나요?
예.
<laughs> 예.
<laughs> 위원님도 어질어질하죠? 위원님 지금 중계 육 연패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laughs> 어질어질합니다. 딱 한 번 염 위원님이 좀 바꿔달라고 그래서 바꿨는데 이게
네, 일정을 바꿨는데 공교롭게 예, 그날이 스- 승리하는 날이었고, 예. 아우.
예.
<laughs>
<laughs> 오늘 똘똘 뭉쳐서 응원해요. 마왕 누리연마님. 다들 열심히 들어오고 계십니다. 뜬공만 안 치면 좋겠다고. 이길 것 같은 느낌 든다고. 진격의 다치지 말고 이거 보자. 예. 그리고 신본기 위원님 방송 듣겠습니다. 민우의 팀님 감사합니다. 로프차님 유월이 되고 나서 윤고나왕성 오형제 중에 남아있는 형제가 고손뿐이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갑자기 팀이 이렇게 좀 어, 하락세가 주전이 이제 빠지고 그리고 이제 백업 선수가 옛날엔 그렇게 잘하다가 백업 선수조차 지치고, 예, 이런 것들이 좀 느껴져요.
네. 네, 지금 그만큼 그 외야수 두 명이 빠졌잖아요.
네네.
예, 외야수가 보통 타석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어, 부분이 많은데 지금 백업으로 그러니까 대주자 요원이 두 명이 어떻게 선발로 그 주전으로 나왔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만큼 지금 타선의 무게감이 조금 어, 뭐 가벼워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네네.
예.
그렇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투수들이 팀의 원투펀치라고 할 수 있는 뭐 감보아 선수는 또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박세웅과 터커 데이비슨이 한번 이렇게 좀 힘들게 가고 어제 나균안 선수는 오 회까지 이 실점이 나쁘지 않았는데 굳이 안 줘도 되는 데뷔 첫 홈런 <laughs> 이런 것들을 막 내주면서 육 회 그냥 한꺼번에 점수를 다 줘버렸어요.
네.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예.
예. 뭐 홈런이 모두 솔로 홈런이라 그렇게 막 차이가 안 났는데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잠실에서 홈런을 세 개, 피홈런을 세 개나 맞았다는 그 자체가 예, 팀 분위기 면에서 많이 뭐 다운이 되는 그런 피홈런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어제 현충일이어서 저희가 응원가만 틀고 드림하이 친구들은 안 왔는데 오늘은 이제 드림하이 친구들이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가 어제 정말 이 스튜디오가 숙연했어요.
네.
예.
적막했습니다. 예.
정막 숙연 뭐 그 자체였습니다.
네. 네.
정말 아주 아주 신중하게 아주 아주 좀 경건하게 어제 <laughs> 패배를 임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반드시 승리해서 기분 좋게 막 엠비기 날아다니고, 예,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아, 예. <laughs> 자, 아, 이제 공동 삼 등 세 팀 중에 꼴찌 연승 못하면 내려간다. 정민서님.
지금 뭐 순위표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최근 열 경기 이 승 팔 패. 예, 예.
네. 최근 열 경기는 성적이 지금 뭐 뒤에서 일 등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정말 안 좋은데 오늘 분위기 반등하면서 오늘 이기면 내일은 또 간보하기 때문에 선발 싸움에서는 확실히 좀 우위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중요할 것 같고요. 오늘 경기를 잡고 내일 경기까지 잡아야 이번 주에 어, 삼 승 삼 패로 어, 오 할 승률로 마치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 자, 최승용 선수가 마운드에서 몸을 풀고 있고요. 자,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라인업을 좀 소개해드릴까요? 일 번 장두성, 이 번 고승민, 삼 번 레이예스, 사 번 전준우, 오 번 전민재, 육 번 손호영, 칠 번 유강남, 팔 번 김동혁, 구 번 한태양 선수가 나서게 됩니다. 어제 이제 한태양 선수가 어, 다른 선수들은 좀 부진했습니다만 정말 호수비와 안타를 치면서 어, 한태양 선수 좀 기대하게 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어요. 오늘 선발로 나섭니다.
네, 힘이 많이 남아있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네.
네, 지금 한태양 선수의 움직임이 정말 좋았고 가벼워 보였고 오늘 경기 어느 정도 이제 좌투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한태양 선수가 좀 타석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최승용 선수도 지금 유월 일일 키움전에서 육과 삼분의 이 일 실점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고 오월 이십칠일 케이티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 그러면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런데 보통 한 이 실점 이상은 좀 안 하는 선수예요.
네.
예. 근데 키움만 만나면 이 선수가 사월 이십일 키움전에서 오 이닝 사 실점. 예. 키움한테만 무지하게 약하고 롯데자이언츠 처음 사월 이십칠일 만나가지고 어, 오 이닝 삼 실점 하면서 승리를 챙겼거든요.
네.
예, 오늘은 좀 타선에서 많이 터져서 좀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롯데 타선이 공략하기에 뭐 까다로운 공은 아니거든요, 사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반에 어느 정도 기선, 기선제압을 해야 될 것 같고, 뭐 저번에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위원님. 기선제압.
예, 기선제압, 예, 예, 해야 될 것 같고, 예, 그 전에 이제 <laughs> 예, 예,
예. 기운. 예. 그렇죠. 네. 어우, <laughs> 깜짝이야. <laughs> 말 잘해야 돼요. 예, 난리 납니다. 지금 댓글창 지금 아주 예민해요. 네.
예, 그래서 그 전에 뭐 그전 경기에서 최승용 선수가 롯데 상대로 잘 던졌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예.
예, 그리고 뭐 여러 번 만난 알고 있는 투수기 때문에 어, 공략을 빨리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어제 도 닦았습니다. 일일비 안 하고 살자. 과연 내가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둥둥맘님. <laughs> 예. 어, 하루만 좀 슬퍼면 되는데 계속 슬퍼가지고요.
네.
예. 아, 오늘 일 위 하는 날이 <laughs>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조현태님, 롯데야구 지난 이십육 년 동안 로이스터 감독 때 잠깐 반짝하고 지금까지 너무 힘들게 보고 있다. 예. 아유, 힘드시죠? 예. 오늘은 좀 이기겠죠. 예. 오늘 곰들이 나와서 시구시타를 하는군요. <laughs>
오, 저렇게 어휴, 곰이 재주를 부리네요.
예, 예. 예. 저렇게 하면 좀, 아예, 우리, 우리는 엠비기가 있다! <laughs> 야, 너희들 엠비기한테는 못 이겨!
네.
예. <laughs> 자, 머리띠 하고 중계하자고요. 조금 있다가 예, 예.